안녕하세요. 동향회 프로젝트를 소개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먼저 프로젝트의 핵심 목표입니다. 저희는 신규 요청 유치부터 활성화에 이르는 첫 번째 사이클을 검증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용자 전환 과정을 세분화하고, 향후 점유율 분석과 소규모 소규모 소비를 위해 핵심 지표를 확보하는 것이 최우선 목표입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해결하려는 문제와 해결책입니다. 사용자들 첫째, 타 지역 동향이나 동문과의 연결이 너무 분산되어 있고, 둘째, 공통된 배경을 바탕으로 신뢰할 수 있는 배치 부족하며, 셋째, 생활 서비스가 동화돼 실시간 플랫폼이 없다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저희의 해결책은 바로 동향회입니다. 동향이라는 신뢰 기반을 중심으로 매치, 관장, 실시간 소통, 언어 교류, 생활 서비스라는 다섯 개 핵심 기능을 하나의 앱에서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이제 사용자가 저희 플랫폼에 어떻게 들어오고 활동을 시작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자 경험은 크게 도달, 등록, 활성화, 상호작용이라는 단계로 나뉩니다. 각 단계에서 저희는 등록 정확률, 활성화율, 첫 날 상호작용률 같은 구체적인 지표를 측정합니다. 엠브이피에서는 사용자가 계정을 만들고 로그인하여 결국 핵심 기능 카드를 클릭하는 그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지가 가장 중요한 검증 포인트입니다.
이러한 사용자 경험을 뒷받침하는 기술 구조입니다. 프론트엔드는 다국어 인터페이스와 다섯 개 기, 다섯 개 기능을 명확히 보여주는 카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백엔드는 안정적인 인증과 서비스 상태 확인을 담당합니다. 데이터는 몽고디비에 저장되어 향후 정밀한, 정밀한 사용자 분석과 개인화된 분석 시스템 구축을 가능하게 합니다.
엠브이피 검증은 미래의 수익 모델과 직결됩니다. 빠른 응답 속도와 높은 프로세스 통과율은 사용자 이탈률을 줄이고 잔류율을 높입니다. 이는 결국 사용자 생애 가치를 높이는 직접적인 동력이 됩니다. 또한 에이 슬래시 비 테스트를 통해 등록 유도 문항 등을 최적화하면 사용자 획득 비용을 낮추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즉, 지금 강조하는 지표 하나하나가 미래 수익성의 기초가 됩니다. 물론 저희는 가능한 위험 요소도 인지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신뢰도, 시스템 모니터링, 다국어 테스트 등의 위험이 사용자 경험과 비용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러한 위험을 사전에 식별했으며 지속적으로 관리해 나갈 계획입니다.
요약하자면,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은 사용자 생애 가치를 극대화하고 획득 비용을 최적화하는 데 있습니다. 높은 활성화율과 상호작용률은 엘티브이를 높이고, 원활한 등록 과정은 씨에이씨를 낮춥니다. 그리고 저희는 에이비 테스트를 통해 이 두 가지를 기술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플랫폼의 핵심 기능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지능형 동향 매칭, 정보 검증, 실시간 채팅, 언어 교류, 그리고 통합 생활 서비스. 이것이 바로 홈타운 커넥트가 제공하는 가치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好了没了。